이 시간에는 복숭아 나무 접목했던 거 결과를 보겠습니다. 여기 퇴비장인데, 우리 집 이제 퇴비장, 이제 음식물 찌꺼기도 여기다 이제 집어넣고 하는 그 장소인데, 거기에서 1년 전에 이 복숭아 나무가 하나 나왔어요. 복숭아 나무. 그래서 복숭아 나무가 이게 개복숭아인지, 실질적으로 내가 심은 것이 아니고 씨가 발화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는데, 여기다 내가 접목을 여러 가지를 해봤습니다. 근데 지금 이쪽에 평소에 우리가 했던 방법, 지난번 했던 방법 했는데 제대로 살아버렸습니다. 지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풀어볼게요. 자, 여기 이게 요거는 복숭아 나무고, 이 복숭아 나무죠. 이게 복숭아 나무. 그 밑에다가 몇 군데 지금 접을 했어요. 뭐 이거, 자, 여기다가 자두나무, 집에 복숭아 나무가 안 좋다길래, 자, 이거 자두나무거든요. 이파리 잘 살았습니다 지금. 자, 복숭아 나무하고 자두나무하고 이파리가 틀리죠. 이건 자두, 이 밑에 거는 지금 붙인 건 자두, 위에는 복숭아. 그러니까 뜻밖의 내가 씨를 뿌린 것이 아니고 퇴비장에 가 나와가지고 지금 요걸 내가 접을 붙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접 붙여놓은 거 풀어 볼게요. 이것도 다 풀면 어쩔지 모르니까, 자, 이렇게 풀고 있죠. 자. 근데 이 방법은 지난번에 방법하고 또 틀려요. 그 사이에다가 끼웠어, 끼워. 자, 보십시오. 자, 이제 지금 이제 처음 풀어봅니다. 자, 자두나무를 여기다가 연한 순을 갖다가 했는데, 지금, 자, 여기 지금 여기 보이죠? 여기 붙어있죠? 살이 붙어있죠? 자, 살이 붙어있어요. 요거는 자두나무 갖다가 여기서 길게 해가지고, 길게 해갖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했던 그대로 이 표면 이쪽에, 이쪽 복숭아 나무는 이쪽에서 부른캐를 깎고, 요 자두나무 순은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깎고 해가지고 여기다 삽입을 했어요. 여기다 끼웠다 이 말입니다. 자, 끝부분 한참 그래 단단히 이제 매가지고 이렇게 이제 했던 거 완전히 지금 붙었네요. 자, 남의 살이 그냥 완전히 붙어버렸습니다. 자, 이제 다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 접을 내가 뭐 이걸 했던 방법이 하도 접이 잘 되길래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어떻습니까? 이게 잘 붙어 있죠? 이렇게 붙어버리더라고요. 이게 접이. 이게 여기는 복숭아 나무고 여기다가 부름켜를 내가 했던 방법 그대로 했잖아요. 여기서 요거는 한 17cm 정도 되네요. 7cm. 쭉 잘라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요것도 한 달 반 정도 됐습니다. 이거 집어넣었어요. 그래가 딱 붙으니까 보시다시피 이게 비닐로 야무지게 이렇게 딱 맸거든요. 이렇게 매니까 이게 제대로 접촉이 돼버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지금 새싹이 나올 정도로 이 자두나무가 이렇게 큰 거예요. 복숭아나무에서. 자, 그것만 있냐. 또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하도 여러 군데 해놨으니까. 자, 요거는 복숭아나무. 자, 이제 복숭아나무 위에 또, 이거 무슨 나무일까요? 자, 여기도 하나 해놨는데, 여기는 지금 시원찮습니다. 그래도 살아있네요. 지금도. 요거는, 여기 지금 살아있죠. 이렇게. 저기 여기도 나무를 하나 붙였는데, 살아있어요. 여기도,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자, 여기 위에, 여기는 또 살구나무를 붙여놨습니다. 살구. 자, 복숭아 나무하고 살구나무가 완전히 틀리죠? 자, 이렇게 나무가 변신을 해버려요. 자, 그러니까 이제 나는 여기다가 다른 품종 복숭아를 나무를 해도 되는데, 복숭아 나무가 집에서는 키우면 좀 그런 것이 있어가지고 살구나 자두로 지금 바꿔보려고 내가 씨를 뿌린 것이 아니고 여기서 자랐던 거 복숭아 나무가 자연으로, 아니 복숭아 나무가 자연으로 발화를 했어요. 퇴비장에서. 근데 지금 이거 촬영하기 전에 요건 내가 한 손으로 하니까 잘 못 풀겠네요. 여기도 잘 붙어 있죠. 이렇게. 요거는 살구나무입니다. 이렇게. 자, 살구나무. 그 다음에 거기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죠. 자, 여기도 했어요. 자, 여기도 해가지고 여기도 잘 보십시오. 여기도 붙어가지고 지금 여기는 이제 진짜 풀었습니다. 여기도 복숭아 나무에 살구가 여기 붙어가지고 이게 이파리가 다 나왔습니다. 이거 살구입니다. 살구하고 살구 잎하고, 자, 살구 잎하고 복숭아 나무 잎하고 틀리죠. 나중에 이제 이거는 잘라버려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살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쭉 가서 이제 그 가지에다가 또 이거 쭉 가서 여기다가 또 자두를 해놨어요. 또 자두가 살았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해봅니다. 자, 여기 자두가 살아 있습니다.
자, 이거 자두가 살아있죠. 요거는 이제 촬영하면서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풀지는 못하고 이제 풀었던 거 풀고 나서 한번 이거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잘 안 잘라져 가지고 칼로 비닐을 벗겼습니다. 벗긴 다음에 이쪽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잘 붙어 있죠. 자, 요거는 자, 여기 위에 있는 것이 자두나무입니다. 요거는 복숭아나무고 잘 붙어 있죠. 자, 여기 아까 비닐이 완전히 접촉이 되고 손으로 못 풀었어요. 그래서 칼로 잘라내고 이렇게 봤더니 잘 붙어 있죠. 지금 여기 이 부분 다 붙어 있어요. 그리고 아까 이쪽 한 군데는 좀 상태가 불량하긴 해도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자, 여기도 하나가 이제 살아 있기는 있는데 아직 싹은 안 나왔어요. 이파리만 떨어지고. 자, 그렇게 됐고, 자, 여기도 이제 나무 옆에 붙어 있죠. 살아 있죠. 자, 이 부분 붙어 있습니다. 살아 있습니다. 이거 한 달 넘었는데 지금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비닐이 워낙 세게 감아 가지고 자연 상태로는 안 풀어져요. 그래서 면도칼로 잘라내고 지금 촬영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 아까 보여드렸고, 자, 이렇게 해서 나무가 클 때까지 놔두고 내년에 복숭아 나무는 한 가지만 놔두고 자두, 살구, 또 밑에 여기도 살구 이렇게 해서. 복숭아 나무에 참고로 그 살구는 여기 있는 나무를 잘라다 했거든요. 살구가 이렇게 열었죠. 굉장히 크죠. 자, 살구나무 이 품종을 갖다가 자, 옮겼습니다. 저기 이제 아까 접붙였어요. 자, 살구. 자, 여기는 살구가 많이 열었습니다. 이렇게. 자, 살구가 이렇게 다닥다닥 열었네요. 이 살구나무를 갖다가 아까 거기다 붙였습니다. 여기는 대박이네요. 굉장히 크네요. 살구가. 자, 살구가 커요. 자, 살구가 복숭아만큼이나 커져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있고, 이 안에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또 여기도 살구가 이렇게 커요. 큽니다. 자, 그렇게 했고, 복숭아는 지금 지난번에 복숭아하고 살구나무 접붙였다 그랬죠. 복숭아는 지금 크기가 살구보다 더 적어요. 현재 같은 나무인데 이렇게. 자, 여기는 복숭아, 여기는 살구. 살구가 더 큽니다. 지금 여기 저쪽에 지금 보이는 것이 복숭아, 살구 한 나무에서 지금 지난번에 보여드렸듯이 영상에, 자, 여기도 나무를 수종을 바꿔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박을 심었을 때 수박도 원래 박에다가 접을 해가지고 수박을 우리가 먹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접을 한다고 해서 뭐 꼭 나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방법대로 예를 들어서 이게 복숭아 나무인데 다른 복숭아 품종이 있다 그러면 더 잘 붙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접을 한다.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아, 그리고 우연히 여기가 복숭아가 씨가 발화를 해서 이렇게 붙여서 살구나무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입니다. 퇴비장입니다. 여기는.